이번 시간에는 Footage 윈도우를 이용해서 timeline에 소스를 배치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백그라운드 MP4 25초짜리인데 얘를 이용해서 composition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럼 25초짜리 composition 하나 만들어집니다. 여기에다가 girl이라는 영상을 이렇게 클릭해서 배치해 줄 수 있습니다. 오디오는 잠깐 꺼주겠습니다. 둘 다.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이렇게 모델 영상을 재생할 수 있는데, 이렇게 바로 배치할 수도 있지만 얘를 제거하고 girl 영상을 땅땅 더블 클릭합니다. 프로젝트 윈도우에서 더블 클릭하면 Footage 윈도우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얘를 배치할 수 있는데 이 재생 헤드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한 7초 정도? 한 10초 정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10초 정도에 위치하게 하고 얘를 더블 클릭해서 열은 것이 바로 이 Footage 윈도우입니다. 얘를 이 재생 헤드가 있는 곳에 배치하기 위해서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Overlay. 그러면 재생 헤드가 위치한 그 지점에 girl이라는 영상이 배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를 delete하고 얘를 한 5초 정도 위치에다 놓고 다시 footage로 가갖고 얘를 다시 여기 overlay. 그럼 기존 영상 위쪽에 배치됩니다. 이렇게 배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데 상황에 따라서는 밑에 보이는 이 영상 사이에 끼워 넣어야 할 경우도 있을 겁니다. 나는 이 영상이 4초까지 재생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영상이 여기 속으로 끼어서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럼 여기 선택하고서 얘를 클릭합니다. 얘는 Ripple Insert Edit입니다. 얘를 클릭해주면 girl이라는 영상이 들어오는데 얘가 이만큼 들어오면서 밑에 영상이 이만큼 분량이 뒤로 밀려버립니다. 즉 여기까지 재생된 다음에 그 다음 영상이 어디부터 재생되냐? 여기부터 이렇게 재생됩니다. 그리고 이 girl이란 영상 그 사이에 이렇게 쭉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Footage 윈도우를 이용하면 특정 영상 위쪽에 소스를 추가할 수 있고 또는 특정 영상 사이에 이 소스가 끼어 들어갈 수 있도록 소스를 배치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Footage를 배치할 때 trimming 해갖고 일정 부분만 timeline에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를 컨트롤 Z 해갖고 얘를 다시 더블 클릭해서 footage 이렇게 나타나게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가 in점과 out점입니다. 얘는 18초 14프레임짜리 영상인데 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가 in점입니다. in점 0프레임부터 out점, out point가 18초 13프레임인데 in점과 out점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얘를 이렇게 여기서 스페이스바 눌러서도 이렇게 영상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얘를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팔을 좀 이렇게 올리는 한 요점부터 좀 넣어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럼 in점에 이제 여기가 in점이 아니고 여기가 in점이 됩니다. 즉 8초 11프레임 여기가 in점이 됩니다. 나는 여기를 in점으로 잡아주고 싶어. 그럼 재생헤드를 여기다 갖다 놓고 7초쯤에 갖다 놓고 이렇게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제 삽입하게 되면 이 부분부터 삽입됩니다. 처음부터 삽입되는 것이 아니고 이 부분부터, 여기서는 좀 더 차이가 확실히 나게 하기 위해서 이 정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 7초부터 이렇게 7초부터 여기까지만, 여기는 out point 설정해 주겠습니다. Out point를 설정해서 이제 여기 overlay 방식으로 넣어주겠습니다. Overlay. 그럼 얘가 기존 영상 위쪽에 배치됩니다. 이제 보면은 앞쪽 trimming 되고 뒤쪽 trimming 된 상태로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팔을 위로 올려서 머리를 뒤로 젖히는, 그리고 여기서 끝납니다. 그래서 여기 trimming 됐으니까 이제 밑에 영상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를 제거하고 지금 필자가 Footage window에서 얘를 trimming을 해놨습니다. in점과 out점을 따로 설정하고 이 상태에서 여기 걸을 클릭하고 드래그 해보겠습니다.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배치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trimming된 상태의 영상이 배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 trimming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 더블 클릭하면 Footage window에서 footage가 열리게 되는데, Footage window에서 영상을 trimming을 하게 되면 trimming된 영상을 계속 반복해서 timeline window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얘를 뭐 요쪽 일부분 넣었다, 요쪽 일부분 넣었다, 이렇게 특정 부분을 계속 반복해서 좀 타임라인에 배치할 필요가 있다. 얘를 선택하고 얘를 복제를 해주기 위해서 Edit 메뉴에서 Duplicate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복제가 됩니다. 복제가 됐어도 trimming 된 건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trimming 한 요 정도? 예, 요 정도를 in점으로 해주고 아웃점은 한번 묶어서 한 두 번 정도 묶는 여기 아웃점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서 또 얘를 이렇게 배치를 해줍니다. 그럼 또 여기하고는 틀리게 여기서부터 더 많은 부분이 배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존의 footage를 하나 복제해 갖고 또 내가 원하는 영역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타임라인 윈도우에 배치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footage 윈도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